안녕하세요, 하린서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백 일 기념해서 제가 기념을 열고 있는데, 아니 이백을 열고 하는데, 지금 요런 봉투에 갈 거예요. 일단 to, from 하린서 to는 아직 안 정했어요. 왜냐하면 당첨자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있고, 저는 그냥 대충 소개할 거예요. 왜냐면 원래 보여주면 안 되는데 보여주는 겁니다. 일단 목걸이 일은 오레오고, 목걸이는 크리스탈, 네, 크리스탈피로 십이 곡으로 만든 목걸이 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이웃이 거예요. 얘 두 개는 이웃이 건데, 하나는 산타꼭지로 갈 거고 하나는 그 막대로 갈 겁니다. 어, 네, 선, 저도 잘 모르는데 같이 리포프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얘는 저도, 저도 제가 얘, 저도 이걸 잘 모르거든요. 제가 뭐 넣는지 제가 까먹어갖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약간 얇아요. 얘는 어, 이, 인스는 베렌거니까 모르, 안 입을 편지들 갈 것 같아요. 얘는, 여기는. 그 다음에 얘는, 얘는 정체불명인데 얘는 지금 저, 제가 안 알려줍니다. 그건 여기 덤이 더 많아요. 여기 얘, 얘네가 본 제품이고, 근데 되게 소소해. 엄청 소소하니까 기대는 안 하셔도 돼요. 기대 엄청 하지 마세요. 진짜 하지 마세요. <laughs> 엄청 기대하지 마세요. 일단 여기 인스가 붙어있고 여기 안에는 비공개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비공개 할게요. 원래 공개하려 했었는데 여기 인스들하고 다 붙여놔갖고 제가 공개를 못하고, 얘는 카드이요. 당첨돼서 축하드립니다. 푸짐하든 나중에 이해해주세요. 하린서가 제가 쓴 건데 글씨체 되게 이쁘죠? 이건 제가 쓴, 제가 이렇게 제가 어, 저도 약간 도와주긴 했는데 리포프님께서 도와주셨거든요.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. 여기에 한 절반의 반은 더 조, 더 도와, 더 도와주신 것 같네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금 옆에 리포프님 계시거든요. 지금 말 공개를 안 하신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갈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봉투에 갑니다. 그럼 안녕.